그러면 자, 이거 먼저 보자. 온실 효과라고 하는 것은 지구온난화랑 같다 다르다? 다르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야 돼. 알겠지? 자, 그럼 봐. 자, 온실 효과라고 하는 것은 일단 너희들에게 출제자가 항상 낚는 게 있어. 함정으로 만드는 게. 그게 뭐냐니까 지구온난화랑은 같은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야. 알겠지? 다른 거다라고 적어놔주세요. 알겠지? 그리고 온실 효과라고 하는 것은 꼭 누구 때문에 생기냐 하니까 온실 기체가 있음으로 생기는 거야. 그래서 자, 온실 기체가 만들어내는 현상이거든. 있음으로 생기는 현상. 그래서 만약에 온실 기체, 즉 대기라고 하는 것이 없으면 온실 효과는 있지 않겠지. 됐죠? 그래서 자, 이 온실 기체가 이제 대기라고 이제 싸잡아서 말하면 대기가 있음으로 생기는 현상이 온실 효과야. 그러면 자, 우리가 아는 온실 기체는 어떤 것이 있는데, 자, 너희들이 아는 온실 기체는 어떤 것이 있어요? 지구가 온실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들어봤지? 자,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하는 거 뭐야? 생각하는 거 이산화탄소. 그 다음번이 뭐야? 야 먼저 썼네. CFCH4. 얘 이름 뭐야? 메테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프레온가스는 CFCS인데 요렇게도 적고요. 그리고 N2O라고 하는 게 있어. 산화이질소라고 하는 건데 잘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아, 온실 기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봐주면 돼. 됐어. 그러면 자, 이 온실 기체가 어떻게 온실 효과를 나타내는지 이 현상은 어떤 건가 한번 볼까? 온실 기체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뭐 했다가 흡수했다가 지표로 재방출을 해. 알겠어? 그래서 그 지구 복사 에너지를 지표로 재방출하기 때문에 나타났던 현상이 지구 온도의 평균 온도의 상승이거든. 얘들아, 지구 복사 에너지는 전자기파란 말이야. 전자기파는 우리들이 꼭 기억해줘야 될 게 뭐가 있어? 자외선, 가시광선, 또 뭐가 있지? 적외선이 있지. 그 중에 어떤 형태지? 지구 복사 에너지는 적외선 형태거든. 그래서 아, 온실기체는 누구를 좋아하는구나. 적외선을 좋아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알면 돼. 그래서 아, 온실기체는 적외선을 좋아한다. 적외선 흡수를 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온실 효과를 알려고 하면 사실 그 전에 복사평형에 관한 실험을 알아야 돼. 무슨 말이냐면, 자, 얘는 이제 실험 한번 해볼게. 알겠지? 여기 내가 그냥 어둠 상자를 놔. 시커먼 상자야. 근데 이 어둠 상자에다가 온도계를 뒀어. 그리고 내가 빛을 이제 쬐줬어. 그랬더니 이 어둠 상자의 온도가 시간에 따라 점점 점점 올라가겠지. 끝까지 올라가니? 아니지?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 일정해지겠지. 왜 그래? 이 시간까지는 얘들아 봐. 이걸 A 섹션, 이걸 B 섹션이라고 할게. A 섹션까지는 얘가 받는 에너지가 엄청 많아서 자기 온도를 올리는 거야. 맞죠? 그런데 이 B 섹션으로 가면은 빛이 들어오는 양과 이 어둠 상자가 내보내는 양이 어떻게 되어서 그 열적인 평형이 같아져서 방출과 흡수량이 같아져서 열평형에 도달한 거지. 됐죠? 그래서 너희들이 좀 단어를 봐줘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요 B 섹션. 여기는 뭐야? 흡수하는 에너지와 무슨 에너지? 방출하는 에너지가 같아서 이렇게 말하지. 평형에 도달했다라고 해. 이건 그냥 복사 평형에 관한 실험 그래프야. 알겠지? 실험에 관한 건데 내가 있잖아. 여기다가 무슨 짓을 하냐면 온도계 그대로 있는데 여기다가 파란색 유리지, 유리. 유리를 이렇게 덮어. 이게 다야. 그러면 여기 이제 누구들이 기체들이 갇히게 되겠지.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유리를 하나를 그냥 씌워주잖아? 그러면 어떠한 일이 있냐면 왼쪽에 같이 그려야겠다, 얘들아. 얘는 시간에 따라서 온도가 증가하는데 어떻게 증가하냐면 이렇게 증가해. 쭉 가다가 어떻게 증가해? 이만큼 더 올라가서 증가해. 알겠지? 이 노란색 그래프가 입맛 거야. 왜 이럴까? 내가 유리를 하나 더 씌움으로써 어떤 효과가 발현되어서 온실 효과가 발현되었기 때문이거든. 그래서 자, 요 섹션 여기 얘는 뭔데? 똑같이 복사평형에 도달하는데 온실 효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거든. 됐어? 자, 봐. 왼쪽 오른쪽 차이점 뭐야? 유리가 있고 없고지. 그러면 왼쪽 지구로 치면은 대기가 없고 대기가 있고야. 그러면 있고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어떠한 현상이 있냐면 내가 빨간색으로 그려볼게, 얘들아.
빛이 들어오지, 여기. 빛이 들어오지. 좀만 더 크게 그릴게. 빛이 들어와. 자, 빛이 몇 개 들어와? 두 개가 들어와. 그러면 야가 어떠한 형태로? 적외선 형태로 빛을 이렇게 두 개를 내보내. 이게 평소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내가 이렇게 유리를 하나 씌워. 그럼 여기에 여러 기체들, 특히 온실 기체들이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빛이 들어와. 어, 뜨겁네? 그래서 얘가 방출하지? 그럼 얘가 방출하는 이 적외선을 온실 기체가 먹고 다시 바닥으로 재방출해줘. 그러면 잘 생각해봐. 온도계가 있는 지역은 지금 상자 아니야. 그러면 온도계를 터치해주는 뭔데? 섹션 광선들이 훨씬 많아지겠지. 안에서 쿵짝쿵짝 뭔데? 더 자기들끼리 노는 거야. 뭐? 에너지가. 그럼 당연히 잘 봐라. 자, 내가 오른손으로 가리고 있을 땐 이 기체가 없었다라고 칠게. 그러면 이 바닥이 받는 에너지는 흰색 두 개밖에 없었지. 그런데 지금 내가 기체를 넣었고 유리를 씌웠다라고 하면 이 바닥이 받는 에너지는 흰색 두 개와 빨간색 두 개가 더 생겼지. 그럼 온도가 더 올라가는 거야. 됐어? 이게 온실 효과라고 하는 거야. 됐니? 그러면 봐. 이걸 이제 지구로 나타내볼게. 알겠지? 지구로. 그럼 세 번째, 지구의 대기와 내가 이렇게 이야기할게. 열수지. 얘들아, 수지라고 하는 것은 열적인 걸 계산하는 거야. 알겠지? 자, 지구의 대기와 열수지라고 하는 걸 적어주기 전에 너희들이 이건 아니? 자, 태양광선은 어떠한 형태의 에너지를 가장 많이 너희들에게, 우리에게 내보내니? 1 자외선, 2 가시광선, 3 적외선 중에 누구지? 가시광선을 지구에 제일 많이 보내지. 사실 자외선도 진짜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쓸 수 있거든. 봐. 어디다가 쓸까요? 여기다가 쓰자. 가로축이 파장이라고 할게. 그러면 세로축이 에너지 방출 정도라고 하면 태양 복사 에너지는 이러한 형태로 진짜 많이 우리 지구에게 보내고요. 여기가 자외선이면 여기가 가시광선이고 여기가 적외선이야. 됐어요? 됐지? 태양광선이 이렇게 우리 지구에게 온단 말이야. 오는데 자, 이게 지표면이야. 이게 지표면인데 자, 이 정도가 대기야. 이 정도가 대기야. 그러면 이 전체적인 섹션을 내가 100이라고 할게, 얘들아. 이 100이라고 하는 게, 이 100이라고 하는 게 지구에 들어와.
알겠어? 근데 지구가 이거 그냥 싫어서 그냥 반사를 해. 그냥 바로 반사를 하는 게 약 30 정도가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잘 봐. 한 70 정도가 지구로 들어왔다라고 칠게. 그러면 그 70의 조합은 그냥 가시광선이 아니고 자외선도 있고 적외선도 있고 뭐야? 가시광선도 있는 거야. 됐어. 그러면 지금 남은 들어오는 70 중에 자외선은 어디에서 다 흡수가 되니? 잘 생각을 해봐. 누구? 그래, 그래서 얘들은 어디에서 흡수가 다 되냐면 성층권인 오존층에서 거의 다 흡수가 돼. 알겠지? 됐어. 그래서 이 중에 만약에 이게 이제 가시광선이라 치면 가시광선은 성층권에 흡수가 돼. 없어졌다 칠게. 됐지? 아, 자외선은 성층권에 흡수가 돼. 그래서 자외선 없어졌다라고 칠게. 됐지? 됐지? 근데 지구에는 누구가 있어? <clears throat> 온실기체가 있어요. 온실기체가 있어. 그러면 이 온실기체는 자, 남은 가시광선과 적외선 중에 누구를 흡수해? 적외선을 또 다 흡수해. 그래서 이 온실기체는 이 적외선을 다 흡수하는 거야, 얘가. 이렇게. 그래서 사실상 지구 지표 근처로 도달하는 거는 어떠한 형태밖에 없어? 가시광선 형태밖에 없어. 알겠니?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온실기체에 의해서 흡수된다라고 하는 거 알겠니? 그러면 태양 에너지가 오롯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건 뭐밖에 없는 거야? 여기 있는 가시광선밖에 없지. 알겠니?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대기의 창이라고 해. 왜 들어오는 게 창으로 들어오는 빛이라고 생각하면 이거밖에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걸 대기의 창이라고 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나눠주는 그래프 있지? 이거 잘 보면 이건 거야. 그러니까 그림이 있잖아. 이 그림이 어려운 그림이 딱 제시가 되면 진짜 어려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보면 이거 오존층에서 흡수했는 거야, 그냥. 이것도 오존층에서 그냥 흡수했는 거야. 그리고 여기 긴 섹션, 파장이 긴 섹션은 전부 다 뭐야? 대기 중에 수증기 이산화탄소 흡수했더라. 결국 들어오는 거 누구밖에 없어? 가시광선밖에 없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런 거네 라고 해서 이걸 한번 봐주는 거랑 봐주지 않는 거랑 다르거든? 그래서 이걸 봐준 거야, 지금. 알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자. 다시 더 들어간다. 그럼 지금 우리 그래프가 가장 여기 그래프 아래쪽에 있는 세 번째 그림을 쓰는 게 가장 편하거든? 그럼 사실상 보니까 지구가 반사했는 게 30 정도인데 대기와 구름에 의해서 반사했던 게 25였고 지표면이 바로 반사했는 게 5 정도야. 예를 들어서 너 있잖아.
태양빛이 빙하에 도달해. 빙하 무슨 색이야? 흰색이지. 그럼 뭔데 반사하는 거야. 사막에 도달해. 사막 멀리서 보면 무슨 색이야? 흰색 아니야. 모래. 그럼 뭔데 또 바로 반사해, 지표면에서. 그래서 지표가 받는 건 얼마 정도인 거야? 45 정도인 거야. 자, 우리 그림 아까 줬던 거 있지? 거기 45 정도나 너희들이 그림을 만약에 그렸다면 이 45에 이건 무슨 형태다? 태양 복사 에너지 가시광선 형태다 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해줘야 돼. 그럼 원래 지표가 45를 흡수했으면 45만 내보내지. 45를 흡수했으면 누구만 내보내? 45만 내보내지. 그럼 45를 내보내는데 잘 봐, 잘 봐. 너희 태양은 매우 뜨겁기 때문에 이 자, 가, 적 모든 섹션을 다 내는 거거든. 근데 지구는 그렇지 않지. 지구 표면이 매우 뜨겁니? 우리가 설 수 있는데 매우 뜨겁진 않아요. 그래서 지구가 이 받은 45를 재방출하는 형태는 이쯤에 적외선 형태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내보내는 지구 복사의 형태는 얼마야? 한 45 정도를 내보냈단 말이야. 됐어? 그럼 이게 무슨 형태라고? 이 45가 무슨 형태라고? 적외선이라니까? 박살. 왜? 이 적외선은 누구가? 구름이 뭔데? 좋아해서 먹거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위로 안 보내 절대. 어디로 다시 보내? 다시 아래로 보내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오른쪽에 찾았니? 대기의 재복사 88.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구는 45와 이거 계산하는 거 꼭 나온다 알겠지? 나 이야기했다. 결과적으로 지구는 45와 몇을 받았니? 88을 받았지? 그러면 들어온 게 얼마야? 133이니? 133이니? 그러면 얘가 내보내는 형태는 요거밖에 없다라고 치면 이거는 45가 아니고 얼마로 바뀌어야지? 133으로 바뀌어야지. 이렇게 열평형이 뭔데 그림이랑 맞거든. 알겠니? 이걸 계산해서 넣는 게 열수지 계산인데 이렇게 가려놓고 너희들한테 낸단 말이야. 알겠니? 절대로 쉬운 거 가리지 않는다. 알겠지? 어려운 거 가린다. 그럼 계산 뭐 한다 너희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됐지? 그러면 잘 봐. 잘 봐. 아, 정말 멀리서 우주 공간에서 바라볼 때, 정말 멀리서 우주 공간에서 바라볼 때는 지구에 들어왔는 게 100이면 나오는 게 얼마야? 나오는 게 얼마야? 똑같이 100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는 뭔데? 획 들어왔다가 뭐야? 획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런데 우리 지구 내부에서 보면 어떻냐면은 지구 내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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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럼 뭔데? 획 들어왔다가 뭔데? 쿵딱 쿵딱 이렇게 뭔데? 한 번 더 치고 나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뭔데? 받는 이 에너지는 뭔데? 훨씬 큰 거야. 어차피 에너지는 흘러갔잖아. 하지만 뭔데? 쿵딱 쿵딱 쿵딱. 내가 보통 그래서 이렇게 말해. 농구 드리블. 그래서 여기 이제 내 손이 있어. 농구공을 한번 딱 튕겨내. 그러면 한 번 튕겨내면 별로 아프지 않지만 뭔데? 여러 번 두두두두두두두 드리블 하면 어떻게 돼? 뜨거워지지. 우리 손이. <laughs> 봐. 이 기체가 많아지면 어떻게 돼? 이걸 좋아하는 온실 기체가 많아지면 어떻게 돼? 지구가 뜨거워진다고. 그게 뭔데? 지구온난화라고 하는 거거든. 안 어렵지? 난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해 줬거든. 근데 절대적으로 이걸 혼자 풀면 어려워지더라, 문제가. 그래서 요 내용이 좀 주의할 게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놓고, 쌤 다시 봐봐. 자, 이걸 좋아하는 기체가 누구가 있다고? CO2와 누구? CFCS가 이름 뭐다? 프레온가스다, 프레온가스. 뭐 그리고 메테인 등등등 있는데 있잖아. 잘 보니까 이 효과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 효과율은 다른 말로 승온율이라고도 한다, 알겠지? 너 있잖아. 이산화탄소 하나가 있으면 얘는 농구 드리블을 한 번만 해. 근데 프레온가스는 하나가 있잖아? 그럼 이 농구 드리블을 10에 6,000번을 해. 개쩔지? 그래서 내가 합반에서만 이야기해줬나? 그럴 거야. 얘들아, 프레온가스는 하나를 뭔데? 하나를 드리블하는 게 아니고 6,000번 드리블하지. and 성층권 가서 누구도 없애. 오존층도 없애지. 뭐야? 쓰레기. 얘는 둘 다 나쁜 거잖아. 둘 다 하는 거야. 지구도 뜨겁게 해주고 오존층도 파괴해주고. 됐지? 그래서 얘가 효과율이 훨씬 큰데 있잖아. 쌤 수치를 정확히 기억 못하는데 얘가 한 개 있다라고 치면 상대적으로 얘가 60만 개인가? 60억 개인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농도는 또 이산화탄소가 훨씬 압도적으로 많거든. 그래서 이걸 알아야 돼. 효과율과 농도를 곱한 값을 뭐라 그러냐면 기여도라고 하는데 그 기여도는 이산화탄소가 1순위라는 거야. 이거 누구가 만들어냈니? 우리가 만들어냈지, 인간이. 됐어? 그래서 우리가 어떠하게 기권 형태로 만들어냈는데 무슨 연료의 사용으로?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만들어진 거잖아. 그래서 이게 왜 지구온난화가 생겼니? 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해야지 뭐. 인간 활동으로 인한 뭐? 직권에서 뭐야? 기권으로 나가는 이 형태가 나타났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직권에서 기권으로 나가는 이걸 무엇이라고 한다라고 했지 내가? 연소라고 한다 했지. 그래서 연소를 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거. 너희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가속되잖아? 그러면 어떤 일이 있을까? 무역풍이 약화될 수 있어. 엘니뇨가 심해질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기상이변이 생길 수 있어. 됐니? 너희 우리나라 지방은 온대지방이야, 열대지방이야? 너 혹시 열대 되기 전에 뭐라고 부르게?
아유.
아열대라고 하는 거 알지? 한대 되기 전에 뭐라 그래? 아한대라고 하지. 우리나라 지금 거의 아열대로 바뀌고 있는 거 알지? 그지? 그래서 너희 원래 사과는 좀 한대 쪽으로 갈수록 잘 크는 거 알지? 그래서 대구는 원래 사과였잖아. 근데 지금 대구에 사과 있니? 없지? 어디로 올라갔어? 안동 위로 더 올라갔지 전부 다. 열대지방으로 바뀌는 거거든. 이거 전부 다 얘랑 관계 있는 거거든. 그냥 시험에 낸다고. 당연한 상식이니까. 알겠지? 그러면 우리 책 50쪽을 보면, 50쪽을 보면은 아, 내가 쓴 게 훨씬 많지. 그래서 그런 말이구나 라는 것만 봐주면 돼. 그러면 우리 책에 이렇게만 써볼래? 여기에 이렇게. 이게 뭐라고? 대기의 창이라고. 알겠니? 뒤로 넘겨. 51쪽. 자, 51쪽 가보면 방금 말했던 거 줄만 쫙 다시 끄면 돼. 51쪽에 온실기체의 종류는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프레온가스, 일산화 이질소가 있을 수 있는데, 얘들아 수증기는 줄거나, 수증기는 학교에서 다루는 선생님들도 있고 안 다루는 쌤들도 있어. 왜냐하면 대기 중에 수증기는 항상 돌고 도는 거거든. 알겠지? 그래서 다루는 쌤들도 있고 안 다루는 쌤들도 있는데, 이런 공식적인 아까 내가 나눠줬던 그래프 있지? 그런 그래프에서는 수증기가 항상 등장한다라는 사실. 아까 그 그래프는 내가 너희 좀 대표적인 수능 이런 거 있잖아. 수능 1 이런 거 있잖아. 알아? <laughs> 수능 1 이런 거 있잖아. 수능 안 수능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런 데서는 수증기가 항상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놓고. 자, 결과적으로 우리 표를 보면 온실효과 기여도는 누가 가장 크다? 이산화탄소가 60이더라는 거. 줄 그어주시고요. 온실기체의 역할은 마지막 줄에 줄 쫙 그어주세요. 뭐 지구의 지표면 온도가 평균 그것 때문에 몇 도가 유지가 되는 거야. 15도 정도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 자, 그 옆에 넘기기 전에 그 옆에 우리 인간 활동으로 지금 지구의 평균 기온이 어떻게 상승되고 있는지 나타나거든. 그럼 그거 해석하는 것만 알면 되는데 해석하는 방법 잠깐만 이야기해 줄게. 칠판 봐. 자, 가로치기 시간이야.
세로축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야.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나서 보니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알겠니? 이게 이산화탄소 농도인 거야. 그랬더니 보니까 이게 똑같이 파란색은 뭐야? 지구 온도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시간에 따라. 됐어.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시간에 따라 지구 온도가 올라가는데 너희 우리 여름에 화석 연료를 많이 쓰니 겨울에 많이 쓰니? 겨울에 난방한다고 많이 쓰지. 그래서 지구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 겨울, 여름, 겨울, 여름, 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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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여 이렇게. 됐어. 아, 그렇게 계절별 뭐냐 변동 추이가 나타나는구나 라는 거 봐주면 돼. 됐죠? 자, 뒤로 한 장 또 넘겨주실래요? 그래서 온실기체가 많아지지. 그럼 이걸 무엇이라고 해? 지구 온난화라고 하지. 자, 두 번째 줄부터 줄 좀 그어볼게. 화석 연료 사용의 증가로 인해 이산화탄소량이 증가했기 때문이다. 그럼 얘들아, 이렇게 지구온난화가 나타나게 되면 대표적으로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는지는 아래쪽에 줄을 그어볼게요. 1. 해수면 상승과 육지 면적의 감소. 2. 기상이변과 기후변화. 3. 사막지역의 확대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1. 무엇이라고 하니 얘들아? 1. 1 무엇이라고 하니? 해수면이 상승한대 얘들아. 어떻게 되면 해수면이 상승해? 얘들아, 어떻게 되면 해수면이 상승해? 지구가 뜨거워지면 해수면이 상승하지. 그래서 여기서 너희들 5개념이 하나 있어서 내가 5개념을 하나 잡고 가줄게 얘들아. 지구가 뜨거워지면 뭐 해수면이 상승되는데, 야, 너희 해수면 상승의 주요 원인은 뭐 때문이라고 생각해 보통? 빙하가 녹아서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야. 빙하의 해빙은 두 번째야. 알겠니? 왜냐하면 얘들아, 너희 빙하는 몇 종류 있어? 우리 전 세계적으로 분포하는 빙하는 크게 두 개로 구분한다. 알겠지? 자, 빙하는 대륙 빙하와 산악 빙하로 구분하거든. 산악 빙하는 어디에 있는 거야? 뭐 알래스카나 알프스나 이런 히말라야에 있는 곳이거든. 그런 빙하거든. 그런데 얘들아, 대륙 빙하가 어디 있는 거야?
남극에 있는 거지. 그지? 너희 혹시 남극 근처 가면 바다에 둥둥둥둥 둥둥둥둥 떠있는 그 얼음은 빙하라고 하니 빙산이라고 하니? 그 빙산이라고 한다. 알겠지? 알겠니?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해주냐면 너희 북극 있지, 북극. 자, 북극은 대륙이야 아니면은 얼음이 떠있는 거야? 얘들아, 북극은 대륙이 아니야. 왜 이 말을 하니? 잘 봐. 너 있잖아. 컵에 물을 이렇게 가득 부어. 그리고 얼음을 막 넣어. 됐니? 자, 얼음이 다 녹아. 얼음이 다 녹고 나면 이 컵의 높이는 올라가 그대로야. 얼음 다 녹아도 뭔데 높이 안 바뀌지? 야, 너희 물 가득 담고 얼음 이빨 채워. 얼음 다 녹아. 물이 막 잘 넘치냐? 안 넘치지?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 똑같아. 똑같잖아. 봐. 자, 이게 바다야. 북극의 얼음이야. 그럼 북극의 얼음이 다 녹아. 해수면 상승하니? 상승 안 해. 근데 남극 같은 경우는 이렇잖아, 얘들아. 남극 같은 경우는 이게 대륙이잖아. 그럼 이 대륙 위에 빙하가 있지? 그럼 얘는 녹아서 뭔데? 해수면 상승시킬 수 있지? 이 효과가 미미하다고, 사실은. 이해돼? 그래서 가장 큰 건 누구냐면 바다의 온도가 뜨거워지면 열팽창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뭐야? 해수의 열팽창이 가장 큰 해수면 상승의 원인이 되는 거야. 너 있잖아. 혹시 기체의 용해도라고 들어봤니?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가 어때야지? 잘 녹아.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와 비례야 반비례야? 반비례야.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와 반비례 관계거든. 돼. 그럼 물어볼게. 바닷물이야. 그러면 바닷물이 뜨거워져. 그러면 열팽창하지? 열팽창하면서 이 안에 있는 누구를 계속 내뿜니? CO2를 계속 뭐야? 대기 중으로 뭐 하겠니? 내보내겠지. 그럼 다시 지구가 더 어떻게 돼? 뜨거워져. 그러면 해수면이 또 어떻게 돼? 상승해. 그럼 뭔데? 온도가 뜨거워지니까 또 이산화탄소가 또 나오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된다는 거야. 됐니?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상이변과 기후변화는 어느 정도로 봐주면 되냐면 여기 잠깐 볼래?
자, 이 부분이 저위도 무슨 대라고 해요? 저위도 저압대지. 알겠니? 자, 그리고 이 위쪽 부분은 뭐라 불러요, 얘들아? 중위도 무슨 대? 고압대라고 하지. 됐어. 너희, 자, 이쪽은 다시 뭐야? 중위도 60도 뭔데? 저압대라고 하는데. 자, 이거 무슨 순환이라고 해, 얘들아? 헤들리 순환. 이거 무슨 순환? 펠 순환. 그지? 이거 무슨 순환? 극순환. 이 고압대 저압대들 때문에 뭐야? 무역풍이나 편서풍이 생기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지구가 뜨거워지면 이 중위도 고압대는 그리고 저위도 저압대는 조금씩 달라져. 만약에 이 지구온난화로 중위도 고압대가 엄청 심해져. 그러면 이 지역은 전부 다 고기압이야. 비 안 내려. 사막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 됐니? 그리고 이 두 놈의 힘이 좀 약해져. 그럼 무역풍이 뭔데? 약화가 되는 거야. 그럼 뭔데? 엘니뇨가 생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큰 카테고리로 움직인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해놓고 지구온난화 방지 대책은 약까지는 줄 그어줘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밑에서 네 번째 줄 교토의정서. 밑에서 네 번째 줄 교토의정서까지 해주고.